Happy smile 꽃보다 다육입니다. 요즘 거리대 애들이 얼마나 예쁜 짓을 하는지 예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호빗땅인 저희 집에서 제일 먼저 물드는 것 같아요. 약간 주황 그 당근빛으로 진하게 <laughs> 주홍빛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드는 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러우 군생, 러우도 라인을 지금 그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요즘에 물을 좀 주고 그러다 보니까 물이 많이 빠졌는데요. 요즘에 많이 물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집에는 좀 또 몇 개 있어요. 이렇게 러우 동양 아파트에 좀 강추. 얘도 햇볕을 받아야 좀 예뻐지는 애인데요. 그래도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파랑새 이렇게 페트병도 잘 크고 있어요. 얘는 제가 아끼는 페트병으로 만든 화분이에요. 되게 예뻐졌다가 올장으로 못난이 됐다가 제가 물을 이번에 듬뿍 주고 다시 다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라즈베리 아이스 너무 못 자라갖고 위에 자른 얼굴 생장점에서 또 다시 얼굴이 나오고 있죠. 핑크 백봉, 핑크 백봉. 얘는 올리비아 군생이 꽤 올라오는 다육이가 있답니다. 짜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죠. 저희 풀이 토네이도도 물을 듬뿍 주고 나서 예뻐지고 있어요. 이렇게 거짓골을 하고 있었는데 <laughs> 물 주고 나서 활짝 폈답니다. 예. <laughs> 이렇게 페트병도 잘 있어요. 그리고 합식한 애들도 잘 크고 있죠. 얘는 저희 집 립스틱인데 얘가 오렌지 립스틱인 것 같아요. 오렌지 립스틱은 약간 오렌지빛이 돌면서 예쁘게 물이 들어요. 이렇게 얘도 진짜 프리수연도 엄청 많이 컸어요. 헤라도 요즘 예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고 있죠. 이렇게 오렌지 립스틱. 이렇게 애들이, 이쪽 애들이 제일 물이 잘 드는 것 같아요. 해가 제일 잘 들어오는 곳이라 제일 잘 드는 것 같아요. 네. 오늘 택배가 와서 택배 언박싱도 한번 해볼게요. 택배 언박싱 하러 갈까요? 고고싱! 요렇게 요 아이들은 물을 지금 듬뿍 먹었어요. 어저께 제가 그저께서부터 물 샤워를 어저께까지 해줬답니다.
따라, 오, 너무 예뻐. 오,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어머, 와우. 이야, 진짜 이렇게만 봐도 너무 예쁘죠. 오, 진짜 고급스러우면서도 약간 좀 화려함이 있고, 괜찮네요. 요렇게 올 추석 선물 강추합니다. 어머니, <laughs> 친정 어머니도 괜찮고, 뭐 친구도 괜찮고, 뭐 시어머니 예쁘게 이렇게 해갖고 다육이를 이렇게 사다가, 화분을 사다가 다육이를 몇 개 심어갖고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나눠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걸 몽땅 이렇게 사주는 것도 괜찮지만, 요 한 세트를 사다가 다육이를 몇 개 구입을 해갖고 다육이를 심어서 가면, 화분이 너무 예쁘잖아요, 일단. 이야, 이게, 명찰이 잠깐만요. 제가 알기로는 시즌 오븐 시즌이라고 들은 것 같아요. 이름은 정확하지 모르지만 자막에다가 올릴게요. 이렇게, 오, 되게 예쁘고 크고 좋네요. 일단 작지는 않아요, 화분이. 너무 예뻐요. 이야, 진짜 너무 예쁩니다. 강추. 너무 예쁘네요. 어쩜 이렇게 예쁠까. 다육이 심어서 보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습니다. 일단 다육이 화분이 너무 화려하고 고급스러워요. 이게 또 안에 이렇게 말려 있네요. 그림이 입체적이에요. 입체적이고 이렇게 라인을 약간 이렇게 그림을 판 것 같아요. 되게 괜찮아요. 이렇게 딱 봐서 고급스러워요. 여태까지 받아본 화분 중에서 약간 좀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이거 세트를 하나 정도 구비를 해갖고 누구 아무개 개똥이 선물할 때 여기다 다육이 하나 이렇게 심어서 주는 것도 괜찮고, 무슨 이렇게 개업이나 오픈식 날 심어갖고 이거를 다 사주는 것도 괜찮지만 이거를 내가 몇 개를 구비를 해갖고 여기다 다육이를 심어서 주는 것도 good idea죠. 제가 예전에 이제 아는 친구들이 미용실을 많이 개업을 했을 때 화분을 많이 사줬는데 이거를 알았다면 요렇게 두 개, 셋 묵직하고 괜찮아요. 이렇게 두 개를 다육이 예쁘게 심어갖고 선물을 두 개씩 두 개씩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나씩 줘도 괜찮고 두 개씩 줘도 괜찮고, 아니면 이 세트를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세트를 하나 딱 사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추석 선물, 생일 선물, 개업 선물로 강추합니다. 요렇게 드리는 것도 괜찮지만 다육이 예쁜 거를 사다가 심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죠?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너무 괜찮아요. 오, 색깔도 연보라에다가 이렇게 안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다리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Made in China. Made in China인데 이게 중국 수입이라 싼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했었으면 가격이 상당히 올라가겠죠. 인건이 원래 워낙 중국이 싸다 보니까 중국의 공장들이 전 세계가 다 몰려있죠. 이렇게 어머, 얘 색깔이 단아하면서도 되게 괜찮네요. 잠깐만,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입니다. 10개. 10개인데 제가 알기로는 86,800원인가 그래요. 제가 자막에 올릴게요. 행복한 꽃그릇입니다. 어머, 너무 예쁘다. 어쩜 이렇게 예쁠까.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쁜 다육이 심어서 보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아요. 이 한 세트만 사갖고 한 세트만 심어서 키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초보님들 너무 많이 키우시는 것보다 이렇게 세트를 사다가 심어갖고 다육이를 보면 더 예쁠 것 같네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너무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답니다. 고급스러우면서도 화려하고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우울증이 많이 오신다는 분들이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제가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그나마 다행인 게 옆에다 다육이를 그 애완식물로 반려식물로 많이 이렇게 키우시면 진짜 우울증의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우리가 진짜 그 정신건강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림이 너무 예쁘죠. 화려하고 빠지지 않고 뭐 촌스럽다 그런 게 전혀 없고 고급스럽게 화려합니다. 이런 디자인입니다. 너무 예쁘죠. 화분도 커요. 되네요. 높이는 10cm. 상당히 큰 화분이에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중품을 넘어서 큰 화분입니다. 진짜 모양이 라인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굴곡지게 이런 스타일입니다. 노랗고 예쁜 꽃이 화려하게 있죠. 한번 쫙 얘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말려 있습니다. 이렇게 말려 있으니까 되게 독특하네요. 화분이 이렇게 다리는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얘도 한번 여기 위가 약간 언밸런스하게 위로 올라가고 얘는 내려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크기 차이가 이렇게 보이시죠? 다리는 이렇게 돼 있고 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끝에서 끝까지 12cm에서 높이는 9cm 정도 되네요. 9cm.
얘도 너무 예뻐. 화분이 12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2cm. 되게 입체적으로 생겼어요. 입체적. 그림도 입체적이고 화분도 되게 입체적입니다. 이런 식으로. 딱 봐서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 아시죠? 화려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미술 작품 같은. 색깔도 되게 빠지지 않게 잘 색칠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받아본 화분 중에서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행복한 꽃그릇에서 추석 특가 뭐 86,800원인가 그 정도 될 거예요. 제가 자막에다가 가격을 올릴게요. 저도 오늘은 저기 프린트를 해서 안 주셨네요. <laughs> 이렇게 이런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오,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러니까 잘 만든 화분 같아요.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화분이 작지 않고 약간 중급보다 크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딱 봐도 예쁘죠. 그림이 되게 세련됐습니다. 미술 작품 같이 너무 예뻐요. 세련된 그림이에요. 화려하면서도 세련되고 입체적이고 약간 울퉁불퉁 이렇게 각이 일반 화분처럼 이렇게 곡선이 예쁜 게 아니라 좀 다양하게 좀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얘가 직경이 이렇게 요 화분입니다. 직경이 11cm에 높이가 9cm 정도 됩니다. 요 화분이 지금 직경이 11cm고 높이가 12.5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내려줘야 되겠네요. 얘가 직경이 12cm, 높이 9cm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얘가 직경이 11cm, 높이가 9.5cm. 너무 예쁘죠? 화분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얘가 직경이 13cm, 높이가 10.5cm. 디자인 너무 예쁘죠? 이렇게. 고급스러운 꽃그림입니다. 여기. 직경이 12.5cm, 12.5cm, 높이가 9.5cm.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모양이 입체적으로 너무 예뻐요. 이렇게 직경이 11.8cm, 높이 9cm. 화분만 이렇게 인테리어로 보고 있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얘도 직경이 8.5, 높이가 11cm. 되게 입체적이죠? 팔각 하나, 둘, 셋, 넷. 약간 좀 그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laughs> 약간 뭐 오각형, 육각형 뭐 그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되게 입체적으로. 얘도 아까 보여드렸나? 이게 직경이 11cm에 높이 9cm. 되게 입체적으로 생겼어요. 얘는 좀 작은 화분인데 8cm에 7.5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가 직경이 8.8cm, 높이 11cm. 색깔이 단아하게 생겼죠? 이렇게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디자인. 되게 예뻐요. 이렇게 시즌 오븐 시즌 86,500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하나 빠짐, 모난 데 없이 다 예쁜 것 같아요. 10개입니다. 10개. 크기는 다양하고 얘 하나 빼고는 거진 중급 이상으로 큽니다. 화분이 개업 선물이나 뭐 추석 선물, 친구 생일 뭐 이걸 한 세트를 해갖고 선물하기 부담스러우면 한 세트를 사다가 10개니까 두 개, 두 개 선물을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다육이를 심어서 그러면 받는 분들은 너무 예쁘겠죠. 이렇게 또 꿀꿀한 코로나 시대에 이렇게 다육이를 접하게 되는 건요, 무지 행복이고 축복이에요. 이렇게 힐링도 되고 나의 뭐 우울한 마음도 치료가 되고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예쁘게 가꿔주는 것 같아요. 다육이는요. 또 행복을 주는 식물이라고 저는 드리고 싶고, 이렇게 예쁜 화분 보는 재미도 쏠쏠하겠죠. 그래갖고 오늘 미션 있습니다. 내가 웃는 거를 그냥 오늘 신나게 웃자고 해서 웃는 거를 써주시면 됩니다. 하하, 호호 뭐 이렇게 호호 쓰셔도 되고, 내가 웃는 거 즐겁게 웃을 수 있는 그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댓글에. 그래서 한 명을 추첨하여 나눔 하나 인디언 화분 되게 큽니다. 그러니까 한 지름이 한 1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높이. 제가 여기다 군생을 심어줬는데요. 목대 있는 군생도 잘 어울려요. 꽃보다 달겠습니다. 여러분 꿀하루 되세요. 안녕.